안녕하세요. 물고기아트입니다. 오늘은 카드를 하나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크리스마스 꽃이라고 불리는 포인세티아를 그려볼 건데요. 이 꽃을 그려서 카드를 만들어 볼 거예요. 물론 크리스마스는 이미 지났지만 이 포인세티아라는 꽃은 겨울 소품으로도 많이 사용이 되고 겨울 느낌을 또 물씬 풍겨주는 꽃이기 때문에 지금 그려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서 이 꽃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어요. 오늘은 카드 만들기를 할 거라서 준비물이 조금 필요해요. 우선은 그림을 그려줄 수채화 종이 필요하겠죠? 오늘 큰 사이즈의 그런 카드를 그리는 게 아니기 때문에 자투리 종이들 사용해서 그려주셔도 될 것 같아요. 이제 카드 겉면을 만들어 줄 건데요. 저는 이 팬시 페이퍼를 사용해가지고 카드를 만들어 줄 거예요. 200g 정도의 두께라서 이렇게 좀 두툼한 그런 종이이기 때문에 카드 만들기에 적합할 것 같고, 이런 크라프트지가 없으신 분들은 두꺼운 종이들 아니면 수채화 종이들 그냥 사용해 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안에 속지가 필요하겠죠. 저는 A4 용지를 준비를 했어요. 근데 속지는 아무래도 조금 더 얇은 게 좋기 때문에 70g짜리 그 얇은 A4 용지를 준비를 했습니다. 이제 오늘 카드를 꾸며줄 펄 물감 있죠? 요것도 같이 준비를 했어요. 이 펄 물감이 없으신 분들은 매니큐어 같은 거 사용하셔서 반짝반짝한 그런 효과를 내주셔도 돼요. 저도 안 쓰는 매니큐어가 좀 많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이따가 한번 또 간단하게 한번 사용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해서 준비물을 오늘은 조금 준비를 해주시고, 저는 그냥 카드 만들기 안 하고 그냥 그림만 그릴게요 하면은 그냥 수채화 종이만 준비해 주시면 돼요. 여러분들이 만들려고 하시는 그 카드 크기보다 조금 큰 종이를 한번 사용을 해주세요. 나중에 이제 그림 그리고 나서 이렇게 오늘은 좀 찢어서 이렇게 좀 표현을 좀 해줄 거라서 여유 있게 좀 종이 크기를 준비해 주시면 좋겠고요. 일단은 한번 재서 이렇게 좀 그려놔 줄게요. 저는 13cm, 가로 13에 세로는 한 9cm 정도 되는 좀 작은 엽서 크기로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이쪽 부분에 이렇게 꽃이 이렇게 한쪽으로 기울어져 있고 이쪽에는 메시지를 적을 수 있는 공간으로 한번 남겨서 스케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운데 수술 부분을 그려줄게요. 이 포인세티아의 수술은 이렇게 옹기종기 모여있는 그런 형태를 가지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모여있게끔 만들어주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나중에 채색으로 이렇게 줄기 부분들 하나씩 그려줄 수 있도록 이렇게 스케치를 먼저 해둘게요. 그리고 이제 여기서부터 바로 포인세티아의 이파리, 꽃잎 이렇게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포인세티아는 이파리가 이렇게 꽃잎이 안쪽에는 이렇게 나뭇잎 모양 있죠. 우리 그냥 일반적으로 우리가 그냥 쉽게 그리는 나뭇잎 모양으로 생겼고, 바깥쪽으로 갈수록은 이렇게 낙엽 모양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러니까 그런 형태로 만들어져 있더라고요. 그리고 포인세티아도 이제 종류가 많더라고요. 이렇게 핑크색의 포인세티아도 있고, 그러니까 이름이 다 다른데 제가 다 기억을 <laughs> 하지는 못하는데 한번 여러분들이 검색하셔서 한번 찾아보세요. 굉장히 다양하고 예쁜 컬러들이 많이 있습니다. 오늘은 그냥 대표적인 그런 포인세티아죠. 붉은색으로 이제 그려보도록 할게요. 그리실 땐 항상 줄기를 먼저 그려주시고 이렇게 양옆으로 그려주시면 돼요. 줄기도 그렇고 꽃잎도 그렇고 좀 비슷하게 생겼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스케치 하실 때는 이게 나뭇잎이었나? 아니면 꽃잎이었나? 요거를 좀 구분을 채색하실 때 좀 잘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그리고요. 여기도 이렇게 이파리 뻗어 있는 것처럼 요거는 이제 이파리인 거죠. 그렇게 해서 요 정도만 한번 그려보고요. 이제 여기는 이제 문구나 뭐 영문 캘리나 뭐 이런 걸 쓰시라고 여기는 좀 비워 놓겠습니다. 오늘 스케치도 굉장히 간단하죠. 이제 요거 스케치는 제가 블로그에다가 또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필요하신 분들 있으시면 다운 받으셔서 사용을 하시면 돼요.
먼저 레몬 옐로우를 사용해서 붓을 하나 묻혀주시고, 그 다음에 오렌지 컬러, yellow orange죠? 요거랑 그 다음에 permanent yellow를 조금 섞어서 조금 더 진한 오렌지 컬러 좀 준비해 주신 다음에, 자, 요 가운데 여기 그 수술 부분 있죠? 여기를 이렇게 좀 채워줄게요. 얘로 이렇게 채워주신 다음 아까 저희가 묻혀놨던 붉은 컬러를 윗부분에 이렇게 톡 떨어뜨려 주세요. 그러면 좀 자연스럽게 번지겠죠? 아래쪽도 마찬가지 이런 식으로 톡 이렇게 해서 좀 만들어 놓고, 마르기 전에 조금 더 다채롭게 표현을 하고 싶다 그러면 sap green이나 Hooker's green, 그러니까 녹색 컬러 있죠? 요거를 연두색, 노란색이랑 조금 섞어서 연두색을 만들어 주신 다음에 중간중간 연두색 컬러 이렇게 넣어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제 붉은색 한번 꽃 채색을 해볼게요. 붉은색은 그냥 우리 팔레트에 있는 빨간색 있죠? 그거 사용을 해주시면 돼요. 제가 나중에도 따로 말씀드리려고 했지만 이제 오늘 붉은색 꽃을 하는 김에 간단하게 좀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우리가 오늘 사용할 게 이제 permanent red거든요. 그냥 우리 팔레트에 있는 기본 빨간색. 자, 여기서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가실 때는 아마 붉은색 컬러 옆에 조금 더 진한 색깔의 붉은색이 있으시거나 아니면은 자주색 같은 그런 색이 있을 거예요. 그거를 같이 섞어주시거나 저 같은 경우는 여기서 magenta permanent rose 또는 그 옆에는 rose madder 같은 컬러를 섞어서 조금 더 붉은기가 들어있는 그런 색깔로 넘어가 주셔도 되고요. 아니시면 보라색 있죠. 보라색을 아주 조금만 섞어주세요. 아주 조금. 이 보라색 컬러는 붉은색이 들어있는 컬러기도 하지만 푸른색에 또 가까운 컬러이기 때문에 아주 소량만 섞어주셔야 조금 더 진한 느낌이 표현이 되고요. 너무 많이 섞게 되면 약간 이렇게 약간 검붉은 색이 나오게 되거든요. 근데 여기 단계에서 이제 점점 요렇게 요렇게 넘어가야 되는데, 사실상 이 붉은 컬러는 약간 따뜻한 계열에 속하는 컬러란 말이에요. 그런데 너무 푸른색이 감도는 그런 붉은색으로 넘어가 버리면 여기서 약간의 이질감이 생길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한테 얘기 드리고 싶은 조합이 뭐냐면, 이 그냥 기본 빨간색에다가 레드 브라운을 조금 섞어주셨으면 좋겠어요. 레드 브라운을 좀 섞어볼게요. 그러면 요런 컬러가 나와요.
자, 요게 이제 그 기본 빨간색이고 레드 브라운을 섞었을 경우에 이제 요렇게 좀 붉어지는 경우가 되거든요. 여기서 한 번 더 진하게 들어가시려고 한다면 이제 그때 보라색을 약간 섞어주시거나 이렇게 그러면 그냥 보라색 섞었을 때보다 조금 따뜻한 느낌이 훨씬 더 많이 나면서 이 라인에 같이 맞춰서 진한 단계로 넘어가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항상 중간에 브라운 컬러를 그것도 이제 붉은색에 가까운 레드 브라운을 좀 섞어주시면 좋겠다라는 얘기를 하고 채색을 한번 쭉 진행을 해볼게요. 아, 그리고 여기 바깥 부분 있죠? 여기 저희가 테두리 이렇게 쳤잖아요. 그 바깥으로 이렇게 조금 나가주세요. 이렇게. 그러니까 너무 저처럼 <laughs> 이렇게 나가실 필요는 없고요. 한 0.5cm 정도 이렇게 바깥으로 좀 빼주시면 나중에 이제 그 종이를 조금 이렇게 오려낼 때 좀 자연스러운 그런 느낌을 표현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해서 작업을 해주시면 돼요. 이 붉은색 컬러가 꽉 채워지는 부분도 있고 물을 조금 더 타서 좀 더 연하게 채색이 돼서 이렇게 색을 올려주는 부분도 있고 다양하게 그 명도 조절을 하시면서 채색을 하면 색감이 훨씬 더 풍부해 보일 거예요.
자, 여기 보시면 제가 요거 하나는 바깥 거를 먼저 칠하고 제일 위에 거 남겨놨죠. 그러니까 이렇게 꽃들이 여러 개가 겹쳐 있을 때는 이게 퐁당퐁당을 생각해 주시면 돼요. 앞이 진하면 뒤는 조금 연하게, 여기 상대적으로 연한 라인이 있으면 이 바로 연결되는 곳은 조금 더 진하게, 그러면 당연히 여기가 진하니까 이 윗부분은 좀 더 연하게, 이런 식으로 이제 채색의 그 바탕을 잡아주시면 훨씬 더 입체감이 있게끔 표현이 돼요.
자, 이제 저거 카드 만들어 볼게요. 이제 여기다가 일단 여유 있게 15.5cm 정도 이렇게 잡고 일단 커팅을 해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카드 만들어 놓고 이제 속지도 만들어야겠죠? 속지도 만들어 주세요. 자, 이렇게 해주고 이제 속지를 안에다가 붙일게요.
쪽지를 붙였습니다. 자, 이렇게 붙여주시고 이렇게 눌러놓고 이제 요 그림을 이제 여기서 찢어줄 거예요. 자, 요렇게 살짝 잡으시고, 자, 이 손은 그림을 살짝 받쳐주시고 이쪽 손으로 이렇게 이렇게 그림 쪽이 찢어지지 않도록 해주시는 게 좋아요. 만약에 그냥 하실 거면은 칼로 예쁘게 오려주시면 됩니다. 저는 일단 이렇게 찢어볼게요. 커팅을 했고요. 조금 이렇게 삐뚤삐뚤해도 자연스러운 게 또 느낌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많이 나온 부분들은 손톱을 이용해서 이렇게 조금 정리를 해서 여러분들이 예쁜 모양을 좀 만드시면 되고요. 그림이 찢어지지 않도록 조심조심 해서 뜯어주시면 돼요. 모양을 잡아주시면 됩니다. 연필선들 보여지는 게 있으면 지워주시면 돼요. 하나 주의하실 것도 있어요. 손에 땀이 많으시거나 아니면 핸드크림을 바르신 상태에서 이거 찢어주시면 약간 번지거든요. 아무래도 물로 그린 그림이다 보니까 땀이나 이런 것들이 묻게 되면 이렇게 옆에 찍히는 경우들이 가끔 생겨요. 그래서 좀 손이 건조한 상태에서 요거를 찢어서 작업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요거를 여기다가 요렇게 붙일 거예요. 저희는 또 겨울 느낌을 또 조금 주기 위해서 제가 이제 펄 물감을 사용을 해본다고 했어요. 물을 조금 덜어와서요. 이 안료를 충분히 이 위에서 녹여주시면 됩니다. 제가 사용하는 이 물감은 쿠레타게라는 물감이고 넘버는 903 옐로우 골드 컬러예요. 요거를 여기 있죠. 바깥쪽 부분에 금색이 이렇게 표현될 수 있도록 카드 느낌이 좀 더 나겠죠? 요렇게 칠을 해주시면 됩니다. 얘가 자꾸 이렇게 띵띵 벌어지니까 여기를 좀 찝어놓고 양면 테이프를 사용해서 한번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언제 묻었지? 자, 이렇게 붙여서 가운데에 맞춰서 이렇게 붙여줄게요. 자, 그 다음 이제 요거 매니큐어 있죠? 요런 걸로 그냥 반짝반짝하게 이렇게 올려줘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다 칠하는 건 좀 아닌 것 같고, 어우 냄새. <coughs> 가운데 부분 위주로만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옛날에 학교 다닐 때 이런 걸로 또 많이 했거든요. 이런 거 엄마 거 갖다가. <coughs> 냄새가 너무 심하니까 또 환기를 잘 시켜놓고 하세요. 이 골드 물감을 좀만 더 써볼게요. 골드 물감 두 개를 좀 섞어서. 확실히 매니큐어가 오래되니까 냄새가 엄청 많이 나요. 지금 <laughs> 머리가 너무 아파요. 이걸로 이제 이런 식으로 가운데다가 얘 같이 옆에 이렇게 톡톡톡톡 떨어뜨려도 이쁠 것 같아요. 이렇게 그냥 장식으로. 이거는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이렇게 그러면 반짝반짝 거리는 게 이쁘죠. 근데 매니큐어가 훨씬 더 이쁘긴 하네요. 자, 이렇게 했고 옆에다가 이제 글을 한번 적어볼까 봐요. 무슨 글을 적으면 좋을까? 붓펜을 이용해서 적어볼게요. 붓펜이 아무래도 색이 진하니까. 이렇게 해서 이게 잘 말랐는지 잘 보시고, 이렇게 붓펜이 너무 안 쓰다 보니까 이게 다 새요. 자, 요렇게 오늘은요, 예쁘게 여러분들과 연말 카드, 그냥 이쁜 카드 하나 그림 그려서 만들어 봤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다양한 그림들 넣어서 요런 아이디어들 활용하셔서 또 예쁘게 만들어서 가족들끼리도 한번 카드 써보시는 그런 즐거운 연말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올 한 해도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항상 건강 잘 챙기시면서 그렇게 생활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남은 시간 또 잘 보내시고 1월 1일 또 새해 잘 맞이하시길 바랍니다. 올 한 해도 너무너무 감사했고요. 내년에 또 저희 같이 또 즐겁고 유익하고 행복하게 또 그림 그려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그리고 전체 알람 설정하셔서 매주 저와 함께 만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 시간에 여러분들 찾아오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안녕.